가자, 가자!
교전 개시. 지휘관, 제 뒤로.
무한 탄창 같은 거 못 받았구나.
내게 승리의 이어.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콜렉티브 꿰뚫어라.
마표
전방 일제 사격.
한참 좋은데. 아쉽지만 여기까지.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아쉽지만 여기까지야. 좋다. 계속 가보자고. 잘 봤냐? 나도 강하지만 내 동료들은 더 강하다고. 가자.
교전 개시.
물거품이 길을 찾아줄 거야.
왕을 믿으세요. 반드시 승리할 것입니다.
재장전을 아쉽지만 여기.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아쉽지만 여기까지야. 좋다. 계속 가보자고.
내게 승리의 이어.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콜렉티브 꿰뚫어라.
마표
전방 일제 사격.
목을 가다듬고.
백성이 원하는 승리를 가져다주는 것. 그것이 왕의 역할이죠.